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은 좀 이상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하는데요. 국세청에서 제가 법무이과장으로도 모든 서울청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 대한 소제기를 하기 위해서는 제 결재가 꼭 필요했습니다. 제가 요건 검토가 법무이과에서 다 하거든요. 그게 사해행위 취소가 될 수 있는 요건이 해당되느냐, 그 부분에 대한 법리 검토를 저희 과에서 했고, 그 모든 사건 검토가 된 그 결재는 제가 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결재가 안 나가면 그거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다고 하는데 자꾸 올린 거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라고 내가 이렇게 반려시키고 뭐 한 것도 꽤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사람한테 아니 왜 안 해주냐고 그렇게 이제 오해를 받고 따지는 사람도 생기고, 그게 이제 징세과에서 올라옵니다. 징세과에서 올라오면은 법무과 통해 가지고 제가 결재하고 이렇게 사인을 해야만이 소송은 또 이게 법무과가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관할 세무서는 이제 관할은 뭐 좀, 어, 관할 세무서장이 이제 이렇게 돼 있지만은 소송 수행은 실제로 법무과에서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 그 사이, 그리고 지금 이천십구 년까지 이렇게 사해행위 관련 사건들을 이렇게 보면요. 이게 이제 또 이게 사해행위 취소 소송의 이론과 실무, 이게 이제 제가 이천삼 년에 우리 법무과에서 이제 어 지금은 현재 사무관으로 있는 분이 이거 이 책을 냈거든요. 그렇게 해서 모든 사해행위에 관한 이런 이론과 실무, 판례를 다 이제 정리해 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전부 다 교육을 시키고, 어, 함부로 사해행위 취소를 함부로 또 할 수도 하지 마라. 그리고 또 사해행위를 하더라도 요건에 맞춰서 해라 라는 이제 그런 취지로 했는데, 이게 이제 또 어떻게 이상하게 돼가지고 무조건 사해행위 하는 그, 그런 근거를 이제 제공해주는, 비빌 언덕을 제공해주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남용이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죽했으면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 대한 그 사건 분석을 해가지고 제가 이천칠 년 국세청 나올 때 간부들한테, 간부들이 다 모여있는 서울청 관내 모든 간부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문제점은. 이거는 이제 별도로 제가 어, 하겠는데, 핵심은 간단하다 이거예요. 큰 액수는 사해행위 취소송으로 못 잡습니다. 그런데 서민들만 잡아요.
그러니까 그 서민들은 또 이 사해행위 취소소송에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소송 능력이 없어요. 그런, 그런 사람들은 또 승소율이, 국세청 승소율이 높다. 물론 이제 국세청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원고는 국세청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하는 겁니다. 민사소송이니까요. 그렇게 대한민국이 하는 거고, 행정과세처분은 국세청 관할세무서장이 이제 당사자가 됩니다. 근데 참 희한해요. 요즘 들어와가지고 왜 그런지를 모르겠습니다. 사해행위라고 하면서 어, 사해행위라는 게 결국은 가만히 보면 국가 유리하게끔 해놨어요. 그게 이제 국고 위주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세금이라는 게 말이 세금이지 조금 강한 사람이 뺏어 뺏어내는 거잖아요. 야, 이건 내놔. 이런 룰에 의해서 내놔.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국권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요. 뺏는 사람 입장이 일단 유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 사람이 내가 뺏어야 되는데 세금을 내야 되는데 저 사람 세금 안 내려고 어디다 재산을 어디다 옮겨 놓는다. 이러면 그거를 내가 부글부글 끓잖아요. 내가 그냥 힘 있는 사람인데 내 그 사자의 뭐를 건드려? 가만히 안 놔두겠죠. 그러니까 아, 근데 재산을 빼돌렸다고 하는데 나는 안 빼돌렸어요. 나는 몰랐어요. 제삼자가 재산을, 체납자가 이제 재산을 남한테 넘겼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남한테 그 제삼자 입장에서는 내가 저 사람 세금 체납됐는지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이렇게 나오면 국가가 입장에서 머리를 끌쩍끌쩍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꾸 지면 안 되니까 세금을 징수를 해야 되는데 자꾸 체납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그래서 이제 아, 그 세금 체납자로부터 재산을 이전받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법률행위, 재산적인 법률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아, 너희들은 세금 체납 사실을 알고 있는 걸로 일단 보자. 그리고 네가 선이라는 거 알지 못했다는 걸 네가 입증해봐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바꿔놔버린 거예요. 입증 책임을. 전환을 시켜놔버린. 그러니까 국가가 이길 가능성이 확률이 높죠. 내가 몰랐다고 자꾸 하는데 <clears throat> 주관적인 의사인데 내심에 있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입증을 안 하냐 이거예요. 왜 입증 책임을 전환시키는 걸 저쪽 국세청 입장에서도 저 사람이 몰랐다는 걸 입증하기가 어려우니까 아예 바꿔놔 버렸잖아. 네가 안 걸로 보자고 이렇게 해놨듯이. 그러면 내가 아니다고, 내가 몰랐다, 진짜 말, 몰랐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그걸 입증을 해봐야 되는데 그 내심의 의사를 믿어줘야 할 거 아닙니까? 판사가 그걸 믿어줘야 되는데 안 믿어줘 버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판사도 이제 국가공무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대체로 국고 위주로 가는 경우가 많더라. 예? 그래요. 그냥 뭐 이렇게 법대에서 이렇게 사건 보고 기록으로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뭐 당사자처럼 생각을 하겠습니까? 대충 이제 사건에 이것도 하나의 사건 정도에 불과하다. 그리고 액수가 적으면 하나의 사건으로 보고 뭐 대충 대충 할 수도 있는 거죠. 판사도 사람이니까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냐, 모든 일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공무원이라는 거는 꼴통을 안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예? 그리고 뭔가가 좀 내일처럼 하는 그런 사람 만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런 사람 만나면 참 복 있는 거죠. 그런데 사해행위 했다고 해가지고 강해 그 저, 어, 체납처분 면탈죄로, 아, 조세범으로 고발하는 경우는 저는 또 처음 봤어요. 예. 물론 이제 간간히 사건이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니 손이 또 누가 악의로 추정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법을 바꿔놓고는 막바로 그냥 너 그 조세범 체납처분 면탈한 거야. 그거는 고의가 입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고의가. 형사는 고의가 입증이, 그것도 엄격하게 입증이 돼야 되는 거예요. 목적이, 그리고 체납처분 면탈의 목적이 필요한 겁니다. 그거를 어떻게 입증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에 대해서 아, 사해행위 악의가 추정되니까 이 사람 조세범이 체납처분 면탈범이 맞다. 야, 경찰도 자기도 이런 사건 처음 봤다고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실무상 세금 세수가 부족이 엄청 되는가 봐요. 그러니까 세수를 메꿔라 라고 오더가 내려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체납을 딱 독려를 해가지고 쥐어짜는 형국이 됐다라는 거를 저는 그런 식으로 읽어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되면 심각한 거죠. 그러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전 사업자의 전과자가 지금 뭐 조세 포탈이라든지 세금 계산서 이런 질서범으로 막 몰아붙이고, 그 다음에 또 어, 사해행위다 해가지고 전부 다 조세범, 조세, 체납처분 면탈범으로 해가지고 조세범으로 처벌해버리면 도대체 살아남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사업자도 힘들어 죽겠고 일반 개인 납세자들도 힘들어 죽겠고, 그러면 도대체 세금 가지고 가가지고 어디다 쓰고 있냐 이거예요. 그러면 세금을 세금을 제대로 썼느냐 이거지. 그러면 그런 식으로 가지고 가가지고 세금을 제대로 안 썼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진짜로 태평양에다 빠뜨려 가지고도 해도 전혀 상관없을 정도로, 그런 정도로 뭔가가 치밀하게 분석을 해봐야 된다. 나중에 세금을 제대로 썼는지 그런 부분들이 생각됩니다. 요즘 이게 조금 문제가 심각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야, 체납처분 면탈범으로 사해행위다고 하면서 취소한다고 해놔가지고 체납처분 면탈범으로도 같이 에, 고발한다. 이건 문제가 제가 볼 때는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